이천이십오 년 기준 난청인들의 상황에 맞춘 보청기 추천. 보청기를 알아보는 과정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보청기가 제일 좋나요? 완벽한 답변을 드리기 힘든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 적합한 보청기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보청기들은 상위 모델 기준으로 기본 성능이 상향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차이는 어떤 환경에서 어떤 방식으로 소리를 처리하느냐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국내 시장에서 실제로 선택 비중이 높았고 전문센터와 전문가 리뷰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된 모델들을 기준으로 난청인의 생활 상황에 맞춰 왜 이 모델이 어울리는지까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내용은 단순 인기 나열이 아니라 기술 성향과 체감 성능을 기준으로 한 개인적인 추천입니다. 첫 번째 상황입니다. 직장인 회의가 잦은 경우입니다. 회의실 환경은 여러 사람이 동시에 말하고 키보드 소리, 에어컨 소음이 겹치는 난청인에게 가장 어려운 환경 중 하나입니다. 이 환경에서 가장 강하게 평가된 모델은 포낙 인피니오 스피어입니다. 이 모델은 말소리와 배경 소음을 강하게 분리하는 전용 에이아이 처리 구조를 사용해 회의 중 앞사람 말이 또렷하게 튀어나오는 체감이 큽니다. 함께 언급되는 모델로는 시그니아 아이엑스 시리즈가 있습니다. 특히 다화자 환경에서 화자 추적 성능이 좋아 회의실 평가가 높았습니다. 두 번째는 자영업자나 대면 상담이 많은 경우입니다. 손님 응대, 계산대 대화, 카페나 매장 소음처럼 환경 변화가 매우 잦은 상황입니다. 이 경우에는 포낙 인피니오 스피어와 오티콘 인텐트가 자주 추천됩니다. 포낙은 말소리 집중력이 강점이고 오티콘 인텐트는 사용자의 움직임과 대화 의도를 감지해 자동으로 소리를 정리하는 구조가 장점입니다. 특히 하루 종일 착용해야 하는 자영업자에게는 인텐트의 피로도 감소 성향이 긍정적으로 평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운전과 외부 활동이 많은 경우입니다. 운전 중에는 말소리뿐 아니라 주변 소리와 방향 감각 유지가 중요합니다. 이 환경에서는 오티콘 인텐트와 스타키 엣지 에이아이가 많이 선택됩니다. 인텐트는 공간 정보를 비교적 자연스럽게 유지하면서 필요한 소리만 정리해주는 성향이고, 스타키 엣지 에이아이는 배터리 지속력과 안정적인 사용성이 외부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네 번째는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경우입니다. 조용한 환경에서는 강한 소음 억제보다 자연스러운 음질과 편안함이 더 중요해집니다. 이 경우 스타키 엣지 에이아이와 와이덱스 모먼트 쉬어가 자주 추천됩니다. 스타키 엣지 에이아이는 잡음 억제와 배터리 편의성에서 만족도가 높고 와이덱스 모먼트 쉬어는 음질의 자연스러움으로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티비 시청 시간이 많은 경우입니다. 티비는 대사와 배경음이 함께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소리를 줄이기보다 말소리를 중심으로 정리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이 환경에서는 오티콘 인텐트와 벨톤 세린 또는 인비전 계열이 안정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인텐트는 말소리 중심 정리가 자연스럽고 벨톤 계열은 음성 중심 세팅에서 안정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여섯 번째는 통화가 많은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보면 통화 품질에서는 포낙 인피니오 스피어와 스타키 엣지 에이아이가 자주 언급됩니다. 포낙은 블루투스 안정성과 음성 전달력이 강점이고 스타키는 앱 연동과 사용 편의성이 통화 사용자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일곱 번째는 하루 착용 시간이 매우 긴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청취 피로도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오티콘 인텐트는 listening effort 감소 측면에서, 와이덱스 모먼트 쉬어는 부드러운 소리 성향으로 장시간 착용 평가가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배터리 관리가 번거로운 것이 싫은 경우입니다. 이 영역에서는 스타키 엣지 에이아이가 가장 자주 언급됩니다. 긴 배터리 시간과 충전 편의성에서 체감 만족도가 높습니다. 함께 언급되는 모델로는 시그니아 아이엑스 충전형이 있으며 안정적인 사용 시간으로 평가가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처음 보청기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처음 착용자는 소리 자극이 강하면 거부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오티콘 인텐트와 벨톤 인비전 계열이 자동화와 부드러운 소리 성향으로 초기 적응 실패율이 낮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시끄러운 곳만 가면 하나도 안 들린다는 불만이 큰 경우입니다. 이 불만은 대부분 소음 분리 능력 부족에서 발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 영역에서 체감 차이가 가장 크다고 평가된 모델은 포낙 인피니오 스피어와 시그니아 아이엑스 상위 등급입니다. 이제 핵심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음 속 대화가 핵심이라면 포낙 인피니오 스피어, 하루 종일 자연스러운 착용이 중요하다면 오티콘 인텐트, 배터리와 편의성을 함께 보고 싶다면 스타키 엣지 에이아이, 음질의 자연스러움을 최우선으로 본다면 와이덱스 모먼트 쉬어. 이렇게 성향이 분명히 갈립니다. 결국 보청기 선택의 정답은 가장 비싼 모델이 아니라 내 생활 시나리오에 가장 잘 맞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합니다. 같은 모델이라도 어디에서 어떤 조건으로 누가 맞춰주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곳이 올드히어로입니다. 올드히어로는 보청기를 직접 판매하지 않는 중개 플랫폼으로 소비자 편에서 전국 삼백 개 전문 센터를 기준으로 상황에 맞는 보청기 추천부터 센터별 가격 비교, 최저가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보청기 선택을 앞두고 있다면 모델 고민만 하기보다 비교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훨씬 안전한 선택입니다. 망설이실 필요 없습니다. 보청기 최저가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